실험 중, 실험 중. <clears throat> 모든 게 제대로 되어가는군.
잘했어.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처리하지.
일 단계 방출기 작동 시작. 삼, 이, 일. 아, 아마 별 문제는 아니겠지. 아닐 거야. 하지만 약간의 오차가 있군. 어라? 음, 아니군. 여전히 허용 오차 내에 있군. 절차를 계속 수행하자.
고든, 광선에서 물러나!
장비를 정지합니다. 안 돼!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어, 정, 정지가 안 돼. 정지시킬 수가 없어. 안 돼.
어이가 없네.